팔팔 끓는 이 물에다가 소금을 한 스푼. 제 손은 소중하니까 고무장갑을 꼈어요. 소금을 넣은 다음에 두릅을 넣습니다. 띵. 그래서 이렇게 색깔만 변할 정도로 이렇게. 너무 좋은 건가 봐요. 가시도 한 개도 없고 정말 맛있겠어요. 자, 슉슉슉 이렇게 해서 이파리는 힘이 금방 죽으니까 원래 대쪽을 먼저 넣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.
음, 그래.
네. 자, 이렇게 해서 삶아서 찬물에 헹구면 돼요.